보다. 저기 살렸나 보네.
아, 살렸대.
아, 보인다. 아, 러브라인 쪽 저기네요.
어떻게 저
아, 저 보고 있어.
초록ping. 저기 집 하나, 여기 집도 하나. 조심해요. 두 곳 있어요.
오케이, 오케이. 어, 오집 쪽, 오집 쪽 하나.
트리?
어디지, 어디지?
하나 기절.
어디지?
나이스.
제 바로 앞집 하나.
어디서 기절시킨 거지? 아, 그래요? 아, 그 집 또 하나 또 있네?
예, 이 안에 하나 있어.
아이, 총이 없어. 아, 미쳐버리.
어, 저기 있다. 어, 죽였네.
하나 더 기절.
또 있다, 또 있다.
나이스.
임페님 그 뒤에, 뒤에, 뒤에.
오케이, 오케이. 알아요, 알아.
임페님 뒤에.
알아, 알아. 백 기절.
뭐 혼자 나시는데?
제가 죽여놨어요, 저.
이렇게 3렙이라 조금 쫄았다.
아, 여기 한 명. 이 새끼 샷건.
올다이?
샷건 새끼가.
올다이 아니에요?
이 샷건 새끼. 아니, 샷건 아니네? AK였네. M16이었네.
올다이.
다 다이야?
어휴, 죽을 뻔. <laughs>